첫 번째 보시면 우리 신고서를 작성하게 돼 있죠. 지금 1기 확정신고서, 그러니까 4월, 6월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표 입력은 생략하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6월 10일 날 보시면 과세사업에 사용했던 기계장치를 면세사업와의 생산에 전용화했다 이렇게 했어요. 이것은 면세 전용이죠. 근데 기계장치예요. 이럴 경우 감가상각자산일 경우 간주시가를 계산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당해 기계장치는 매입시 세액에서를 수령했대요. 매입세 공제받았으니까 이게 간주공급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매입세액은 전액 공제받았다. 그리고 언제 취득했습니다. 전년도 6월 25일이죠. 그럼 우리의 경과된 과세기간수를 계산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지금 당해년도 1기 때죠. 이때는 카운트 안 합니다. 전년도 1기, 전년도 2기. 그러니까 경과된 과세기간수가 2기가 된다는 거. 그리고 취득가액이 3천만 원. 그러면 우리 간주시가 계산하실 줄 아시죠? 여기에 3천만 원에 우리 1- 체감률 몇 퍼센트입니까? 기계장치는 25%죠. 경과된 과세기간수 2기니까 어떻게 50%가 되네요. 결국 요 간주시가는 1,500만 원이에요. 이것에 대해서 세액에서 발급 의무가 없죠. 내가 나한테 공급했으니까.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우리 기타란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당사의 제품을 전용한 내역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보시면 신고서에 반영하시라 이렇게 됐어요. 첫 번째 접대 목적, 이것도 마찬가지로 간주공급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시가, 언제나 우리는 시가, 과세표준의 시가가 대원칙이죠. 그러면서 이것도 면세사업 전용도 있네요. 700만 원. 그 다음에 업무용, 비영업용 승용차에 대해 전용을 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간주공급이 되는 거죠. 자가공급. 요 세 건에 대해서는 간주공급에 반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것은 세계에서 발급 의무가 없죠. 그리고 네 번째 보시면 서울시에 무상으로 제공한다. 이렇게 했어요. 이것은 서울시는 지방자치단체죠. 그러니까 여기에 무상으로 제공하는 것은 면세에 해당되는 겁니다. 결국 이것은 입력할 필요가 없죠. 당연히 제품은 매입세 공제를 적용받은 것이며 부가세 과세사업에 해당한다. 이렇게 했어요. 결국 930만 원 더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액에서 발급뿐이 아니라 기타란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세액에서 발급 의무가 없잖아요. 아까 1,500만 원하고 여기에 930만 원 더하시면 2,430만 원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직매장 반출액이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원가 줬고 시가 줬어요. 예. 그래서 적법하게 세액에서 발급하게 됐다. 그래서 직매장 반출에 대해서 우리 과세표준은 취득가액 또는 거기다 플러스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별도 언급이 없으니까 당연히 원가로 해야겠죠. 그리고 이것을 세액에서 발급했으니까 세액에서 발급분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당사업자는 사업자 단위 과세 사업자 또는 총괄납부 승인자가 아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간주공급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부가세 신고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04월 1일부터 06월 30일까지. 먼저 간주공급 하나 있었죠? 1,500만 원짜리하고 930만 원 도와주시면 2,430만 원이 우리 기타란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직매장 반출액은 세계에서 발급했죠? 과세에 여기에 세계에서 발급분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얼마? 1,000만 원, 그럼 100만 원. 그래서 343만 원이 우리의 매출세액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문제 아주 간단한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간주시가를 계산하실 줄 알면 쉽게 푸는 문제죠. 상단에 저장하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렇죠?